아니 근데 여보, 옛날 생각 많이 난다? 나 그때 여기서 자고 저기서 막 샤워하는데 되게 낯설고 좀 그때 힘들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추억이고 저 화장실도 반갑고 그러네.
처음에 오빠 여기 혼자 왔을 때 그때 나한테 카톡으로 그랬잖아. 난 집에 있었고 그때 애기가 있어가지고. 나중에 이것도 다 웃으면서 추억이 될 거야. 잘 즐기다 와.
나 그때 속으로 이게 무슨, 아니 아니야. 맞아요.
그렇지. 근데 진짜 근데 이게 참 그래요. 인연이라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저희도 여기 필리핀에 그래도 이민 한 3, 4년 차 정도 됐는데 처음에 왔을 때는 이 필리핀 친구들하고 교류가 거의 없었거든요. 저희도 이제 저희 일을 하느라 바빴고 또 교류를 따로 할 시간도 없었고 그랬는데 이렇게 지금 영상을 계기로 이렇게 교류를 하면서 지내다 보니까 훨씬 그때보다도 더 재밌는 것 같아. 재밌는 일도 많이 일어나고 배울 점도 있고.
그리고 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가끔 우리 막 택시기사나 막 싸울 때 있잖아요. 근데 그러다가도 이런 시간 보내면 아, 여기도 사람 살기 좋다.
맞아, 맞아.
그런 거 많이 느끼죠.
그래서 맞아. 나도 처음에 저희가 이민 왔을 때 뭔가 이제 막 만나고 이렇게 관계를 갖는 게 조금 어려웠었어요. 왜냐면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마닐라에 갔었잖아요. 그래서 그 택시 사건도 있었고 그 외에도 저희가 여기 오고 나서 처음에 조금 안 좋은 일들이 좀 있었어요. 이 필리핀 친구들하고.
소매치기 당하고.
그러다 보니까 관계를 맺기가 <laughs> 너무 힘들더라고, 마음에. 근데 또 이렇게 친구들하고 이렇게 관계를 맺고 지내면서 그때보다 오히려 더 행복한 것 같아요.
고맙죠. 우리 구독자분들도 오늘 즐거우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나는 생각하는 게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정말 누구나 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쵸? 조금이나마 저희를 좀 보고 이제 힐링을 좀 하시고 했었으면 좋겠다라고 늘 생각을 하거든요. 영상에 뭐든 다 담지는 못하잖아요, 저희가.
네.
근데 저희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더 좋은 모습, 더 최상의 모습만 보여드리고 또 힐링을 드리고 싶은 마음이 더 커요.
<laughs>
이 하트가 이래야 되는데 너무 이런 거 아니에요?
주한이 대장이구만.
이렇게 한동안
7년 만에 만난 네 자매들, 웃음꽃이 끊이질 않네요.
이 덩치 큰 애는 뭐죠?
모르겠어. 파파?
아니, 다 젖 먹어. 이번에 난 새끼인 것 같은데 저거는 떠돌다가 그냥 엄마 이렇게 정착한 건가?
그럴까?
Before here not a goat?
Ayun, sir. Ate, asa din kanding?
Kanding?
Oh. Tapos.
Tapos sa ubos.
Ah, feed, sir. In below. Oh, there.
Downstairs. Downstairs.
그동안 세부부부의 엔딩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Onoron, onoron.
Basta
Basta onoron.
Yeah.
오늘은
안녕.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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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그래, 여기까지.
이거까지.
까지.
어, 까지.
까지.
어, yes.
여기. 여기.
오늘은 right.
오늘은 okay, practice, practice.
까지.
아니.
Awahi ka dai. Dai.
여기.
1, 2, 3, go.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How do you feel today you meet the old sister?
Very happy, sir. Because just now happened we together.
아.
Gather together. Jen Jen. Yes. Diane. Because this one not totally always join with us. Because siya always stay in the room. Just now, siya
야.
together.
가자.
가자. 아, 아쉽다.
Let's
Tana.
너무 일찍 간다.
그러게.
Tana.
우리가 조금 일찍 왔으면 좀 더
3번에서 어떻게 일찍 와요? 아쉽다.
아니, how long stay, 신라?
Nearly 2 months.
2 months?
2 months pa man dyan.
2 months.
Jen Jen stay here forever.
아.
아, 진짜로?
Oh, di naman siya muli ko nung ato kampo to ingon siya. Di na ko na siya ganahan.
Go back to Kampong.
아, 오케이.
누구, 젠젠?
젠젠? 오케이, 오케이. 젠젠 only stay here. And then Diane only alone come? Come back?
Yes, but not sure yet.
아.
이런 걸로 웃으면 안 돼, 여보.
아,
난리나.
가자.
Tana. Ibutang na Giselle.
다음에 또 만나길 기대하며 그렇게 집으로 돌아가다가 무언가를 발견했는데요.
No, no. 어.
늘 사고 싶었던 라탄 제품이 떡하니 있더라고요.
Hello.
타보곤에 올 때마다 보고 싶었는데 오늘 이렇게 보게 되네요.
What is this?
Para asa din ni siya? For plants, ma'am.
아, Pila.
Tagpila daw ni nga ni. 350, ma'am.
아니, 저기 바구니 하나에 300원이래. 비싸?
아, 왜 사고 싶어요?
알아. <laughs> 아니, 근데 장우 거 좀 담아놓게, 바구니.
사요, 사요. 카페에다 하는 게 아니라?
카페, 잠깐 내려와봐. 저기 보니까 그 테이블 매트 뭔지 알아요? 밥 먹을 때 까는 거?
네.
문 잠가야 돼요. 그것도 있더라고요. 아, 내가 꼬시는 게 아니라. What is it?
오이시. 와, 이런 것도 팔아?
Ah, chill, chill, chill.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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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건 오빠, 이런 거는 안에다가 그 식물을 넣어놓는 거래.
뭐가?
그러니까 바깥에 보이는 거에 이쁘게 보이려고 해놓는 거고, 이건 하나에 300원, 저건 하나에 600원이래.
아, 뭐가 600원이야?
이 두 개 이렇게 담는 거.
아,
그리고 이게 지금 300원이래. 근데 이게 원래 350인데 300으로 깎았어.
더 안 깎아주나?
더 안 깎아주는 것 같아. 그리고 나는 이거 사고 싶었거든?
이게 뭔데요?
테이블 매트. 깔아놓고 여기다가 이제 숟가락 젓가락 올려가지고 밥 먹는 거.
Rice?
Yes, if you eat, sir, not put rice directly. If you have plate, put here, so not.
아니면 이거 커피 받침대로 써?
Yes.
너무 커.
아니, 그러니까 커피 넣고
아, 스낵 넣고?
Bread.
스낵 넣고 뭐
그래도 되고. 근데 색깔이 두 가지야.
사겠다는 거야? 라탄?
라탄.
우라탄?
O ratan?
라탄, 라탄.
Aratan. Ratan material.
라탄이라고 있어.
아, 이거 마음에 드는데?
그거 하나면 될까?
두 개는 있어야죠.
어때 이거?
예쁘다. 예쁘다.
이거랑 이거면 될까?
아니, 이거 사게? 이건 얼만데?
이건 100페소 하나야.
일라? 100? 그러면 4개 사고
응.
4개 사고 350은 안 되겠지?
<laughs> 이건 얼마야 이거? 이게 더 낫지 않나?
Kani pila gani? Ha? 400? 400 the big one.
100페소 차이야. 이건 300원, 이건 400원.
이거 어디에 쓸 건데?
이거? 장어 뭐 이것저것 넣으려고.
알아서 해.
아니야? 그럼 이것만 사?
This one?
이거 4개 사.
그래, 그래.
There.
요거 사자.
이렇게만 살까 그러면?
요렇게 하고,
이거 사지 말고?
이건 내가 봤을 때 필요 없을 것 같아.
아, 그래, 그래. 이거 no no.
이거 하나 더 사.
아, 그래?
아니, 목사님 오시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Pwede wash.
아, 요거 이쁘긴 한데 요거 하나 바꾸자. 요거 나중에 카페에다가 이런 거 두 개는 예쁘지.
그렇지. 근데 가져가고 싶은데.
Your plant put here.
다음에 트렁크 비었을 때 한번 사자. 의자야? 예쁘긴 하네. 여기 오는데 4시간.
응. 응.
저기 따봉 왔다 갔다 6시간이니까 10시간.
아, 6시간이지. 왔다 갔다 했구나.
10시간 했지. 와, 이제는 모르겠어. 이제 내 허리 없어졌어. 장우
장호! Good evening. Thank you.
어디 보니? <laughs> 장우 왜 웃어? 왜? 장우 왜?
어?
열 있을 일이 있어요?
아니, 아니. 혹시 백신 맞았으니까.
아,
Done eat and shower.
아, really? Thank you. Thank
And now almost sleep. You close eyes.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I carry.
Yeah.
장우 보는데 반갑다.
이거는 eat 했어? I got rice.
지순이는 이랬나?
Yeah. 이건 쿠키 영상이야. 우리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다 했잖아. <laughs>
이거? 이거 내 영상으로 써야 될지 모르겠네.
아, 진짜?
세이 세이 세세이.
<laughs> 뭐 하는 거야?
어?
아, 좋은 냄새 난다.
까니까니 째까니.
장어한테서.
오빠 겨드랑이 냄새.
아니, 그나저나 우리 일정이 지금 다 망가졌어.
응, 맞아. 내일 원래 미용실, 내일 컨텐츠가 취소됐어요.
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될지 지금 다시 회의를 해야 돼요.
일단 두 가지 생각 중인데, 하나는 피나이티비 따라하기. 피나이티비 따라하기 하나랑 그 다음에 콜라보. 다른 유튜버와의 콜라보까지는 생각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게. 우선 보자. 우선 오늘은 그러면?
그래. 아니야, 바로 내일로 갈 거야.
아, 그래? 아, 여기 그때 왔던 또 소피아에 또 왔거든요? 근데 여기가 좋은 게 음식을 <laughs> 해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번에 지금 마켓에서 좀 샀어요. 친구들 간식이랑 먹을 거. 그래서 그거 조금 우선 먼저 정리를 할게요. 집 먼저 숙소 소개를 하면 여기가 작은 방, 이렇게 single bed 두 개가 이렇게 나 있고 이쪽이 화장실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거든요.
네, 여기 화장실.
화장실이
화장실도 꽤 괜찮아요. 욕조도 있고.
욕조도 있어. 욕조에서 해도 되는데 물이 너무 조금 조금 나와가지고.
장우 일로 와요.
그 다음에 여기가 master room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가 거실. 여기 안방.
그래서
둘째가 생길 것 같은 방이네요.
여기 이제 욕실. 이렇게 욕실도 좀 커요.
여기 마음에 들어.
그쵸?
그 다음에 여기 테라스. 아니, 우리가 자꾸 이렇게 넓은 곳을 예약할 수밖에 없는 게, 필리핀에 살게 되면요, helper랑 야야랑 이렇게 같이 다닐 때가 많잖아요.
네.
그러면 둘둘 잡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큰 방 잡는 게 쌀 때가 있어.
맞아요, 맞아. 이 뒷부분이 되게 멋있다. 저기가 뭐 하는 데지?
저기도 그거, 네, 리조트 호텔인가 그래요.
호텔인가? 오.
저기 수영장도 있는데 이용 되는지는 모르겠네.
좀 이따 나갈 때만 물어봐야 되겠다. 장호 할 수 있나 없나. 아니야, 나 이거 it's okay, it's okay. 장호야 가자.
Kaan ma'am? Oh, lang ma'am.
자, 이거 내가.
Not new.
일로 와. 장호. 나가자고. 아웃. Go out. Store 가자. 가렌 store. <laughs> 어? 장호 가렌 store 가자. 어. 장호야 모자. 가자 장호. 안녕. 안녕. 가자 장호야, 우리 가자. 갔다 오자.
Not bring
장우가 <laughs> 제법 촬영도 잘하네요.